네, 안녕하세요. 자, 현대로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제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가격대 지금 요 이평선에 머무는 가격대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번 시간 말씀을 드렸죠. 자, 저는 백문의 불여일견 말로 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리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이제 급등 나오고 급등 기회가 올 때마다 말씀을 드렸죠. 자, 중요한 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삼만 원대 이하 가격대에서 계속 어, 텔레그램 우리 주주 전용 카톡방, 우리 구독자 전용 톡방에서 제가 전부 다 삼만 원 이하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수주가 계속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세력 자금들, 즉 대량 매수 자금들이 들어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지금 지금 증권계 유료 리포트 탐방 내용들 전부 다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방사, 아니, 방산, 어, 방산 관련된 부분은 어디랑 같이 가죠? 그쵸? 바로 정부, 정, 정치, 정책들과 함께 갑니다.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국가와 함께 가기 때문에 이게 더더욱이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어떤 상황으로 흘러가는지. 오늘은 그와 관련된 내용들, 어, 지금 공시 나왔던 내용들 혹은 어, 리포트로 나와 있었던 내용들이 기사로 어떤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내용들 통해서 이렇게 수익도 만들어 봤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지금도 어, 수익 날 수 있는 기회가 와 있다. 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주식 잘하는 사람은 기회를, 기회가 왔을 때 항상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차이는 다들 그렇게 어, 생각을 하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현대건설, 에스엠알, 한화, 태양광, 천조 우크라 재건. 지금 중요한 건 그겁니다. 바로 이 현대로템이 천조 우크라 재건 쪽으로 연계가 된다라는 거. 어디로요? 바로 이 철도 노선으로. 현대건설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이 현대그룹 안에 있는 현대로템이 철도 노선 고속화 작업으로 참여가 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바로 우크라, 우, 우크라 재건 관련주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세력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떤 재료로 엮어야지 급등이 나오는지. 지금 바닥권에서 매수했던 이유들이 전부 다 이제 있었던 거죠. 우크라로 엮어버리려고. 봐봐, 이게 그냥 매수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러니까 급등이 나오지. 거기다가 원래 현대로템 뭐예요? 방위산업 업체잖아요. 방위산업 업체. 그 관련된 내용들 지금 또 나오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이거 얘기 들어보셨죠? 미 상무부 부장과 내주 방한한다. 요거 북러 뭐 무기 거래 대응 논의 뭐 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 따라서 지금 들어오는 장관들도 몇 명 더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방위 어, 고위 관계자가 한국을 방한에 대응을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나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관련된 사람들 다 같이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다 같이 들어와서 뭐 할까요? 방위산업에 대한 부분들 의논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무기 거래하는 부분들 때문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러니까 이러는데 방위산업 기업들이 같이 안 움직일까요? 같이 움직인다니까. 기업 대표들이 전부 다 다 같이 들어왔다니까. 알겠어요? 자, 거기다가 그 내용들 요렇게 이제 나오죠. 뭐라고요? 미 국방부 연, 연구공학차관 방한, 국방과학기술협력 논의 나오잖아 바로. 이게 이게 제가 뭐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뭐 나온다 예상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리포트 나와 있는 토대로 그냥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제가 뭐 하려고 여러분들께 뭐 이거 대도 안 한 내용들 지어내면서까지 말씀을 드려요. 그냥 팩트에 기반해서 말씀만 드리면 되는 것을. 어쨌거나 주식은 정확한 사실 기반으로 그냥 움직일 뿐입니다. 자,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올라가는 겁니다. 주식은. 돈이 나갔어요. 그러면 내려가는 겁니다. 맞잖아요. 주식은 철저하게 수요와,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돈이 많이 들어오면은 그만큼 품귀 현상, 품절 현상으로 인해서 가격이 비싸지는 겁니다. 그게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주가는 초급등, 초급등, 초급등을 하는 거고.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현대로템 바닥에서 계속 산다고 뭐 없는 것처럼 하면서, 아 우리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바닥에서 계속 살 거야. 봐봐, 이거 이평선 안 깨져. 이 말이 뭐냐면 워낙에 지금 매출 수주가 탄탄하기 때문에 이평선 깨고 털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만큼의 세력들이 매집을 그리고 수량을 잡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걸 계산해서 여러분들께 보고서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리잖아. 아시겠죠? 한미 간 정책 전략적 수준, 국방과학기술협력 이러면은 뭐 국가 간에 뭐 이런 내용들을 할까요? 당연히 잘 나가는 기업들 데리고 와서 해야겠지. 기술력 있는 기업들. 그 기업이 뭐예요? 지금 잘 나가는 거 현대로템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자랑 현대로템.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떨어졌다가도 계속 오르지. 보세요. 떨어졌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올라 버리잖아. 이미 패턴은 우리가 안 봐도 알고 있는데 왜 못 잡아요? 여기서? 왜 못 잡아요? 정보가 부족하니까. 맞죠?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어, 누가 봐도 여기서 오를 것 같아. 근데 왜 여기서 못 잡아요? 왜 떨어지면 팔아요? 여기 찔끔 빠졌다고? 정보가 없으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맞죠? 그쵸? 다 그렇습니다. 저 또한 주린이 시절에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봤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유료 리포트고요. 어, 증권계에서는 브이아이피들 위주로 먼저 나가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몇십억씩 투자하고 매매 수수료 발생하시는 분들 있죠. 당연히 제가 증권사라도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는 분들 위주로 이걸 드리겠어요. 왜냐면은 수수료 있고 이런 식으로 많은 금액을 매매하시는 분들한테 정보를 줘야지 많이 사고 주가도 많이 올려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현대로템 세력들 입장에서도 어, 이 사람들한테 먼저 주세요라고 하겠지. 굳이 돈 없는 사람 천, 천만 원, 이천만 원 있는 사람한테 이 내용들 먼저 공유할까요? 절대 안 한다고. 목적성이 다르잖아. 저는 제 채널 성장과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뭐만 해주시면 돼요? 그쵸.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구독하셨으면은 구독하셨다는 입장에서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현대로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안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매매해보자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구독 현대로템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텔레그램 톡방 안내해드리고, 나는 어, 톡방 뭐 바빠서 못 봐요. 자료만 좀 주세요. 어, 시간 날 때 보게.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요렇게 뒤에 자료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아, 자료만 필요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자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 현대로템 앞에 구독자는 꼭 붙여주세요. 어, 구독자 아니신 분들도 많이 보내주시는데 사실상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내용들 다 들고 와서 일일이 드리는 건데 어, 아무래도 구독자분들이 먼저 받아가셔야 또 제 채널 홍보도 많이 해주실 거고 제가 얼마나 잘하는 사람인지 여러분들도 증명이 되잖아요. 제가 영상 통해서 증거 영상 자료 많이 남겨놓는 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 증인이 돼주시고 종목 통해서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보셨죠? 어, 주식 유튜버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수익만 드리면 되는 거지. 백문의 불여일견, 제 영상 보시고 다들 큰 수익 받아가시길 바라는 입장에서 찍고 있다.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 그리고 피피티 자료 유료 리포트 들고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많이 많이 신청하셔가지고 꼭 현대로템으로 이번에 신고점 가, 신고점에서 다 같이 한번 매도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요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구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어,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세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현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어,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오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팔월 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팔월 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세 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일 점 사조 원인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이십삼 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팔월달 말씀드리고 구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